예, 오늘은 대림절 첫째 주일인데 이제 교회력으로 한 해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네, 교회력은 여러분 일반 달력하고 조금 다릅니다. 일반 달력은 태양 주위로 지구가 움직이고 한 바퀴 돌면 365일, 그 다음에 달이 한번 자전하면은 24시간이고, 달이 또 지구 한번 자전하면 24시간이고, 달이 지구를 한 바퀴 돌면은 한 달이 되지 않습니까? 이게 일반적으로 달력입니다. 그런데 교회력은 그런 천체의 움직임에 따라서 결정하는 시간이 아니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을 가리켜서 교회력으로 그 절기를 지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은 헬라어 언어가 헬라어인데 헬라어에는 시간을 가리키는 단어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 예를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크로노스라고 쓰는 때도 있고 카이로스라고 할 때도 있어요. 근데 크로노스라는 말이 바로 우리 시계 초침의 시계예요. 그냥 이렇게 돌아가는 시계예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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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무의미하게 그냥 계속 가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또 헬라어에는 카이로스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단어가 있어요. 이 시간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특정 기회와 때를 가리키는 시간이에요. 특정 기회와 때. 어떤 특정한 기회가 때냐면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특별히 역사하시는 때를 가리켜요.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때. 예, 하나님은 모든 시간 역사하시지만은 우리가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는 특별한 사건들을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알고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두 가지 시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이 카이로스 시간을 값지게 여겨요. 카이로스 시간, 하나님을 만나는 때, 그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지금 이 예배도 여러분 카이로스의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 한 시간이 그냥 흘러가는 크로노스 시간이 아니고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응답함으로 말미암아 이 시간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그런 카이로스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가장 의미 있는 카이로스 시간은 언제냐? 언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다시 오시 그때를 다시 오기 전에 먼저 성령을 보내신 사건들, 이것이 가장 신약 성경에서 중요한 카이로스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시간들을 우리 교회는 절기로 담아서 기억하고 지킵니다. 절기로 담아서 이 카이로스 시간을 귀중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절기가 대림절 아닙니까? 대림절. 그 다음에 성탄절, 그 다음에 사순절, 그 다음에 부활절, 그 다음에 성령 강림절, 이렇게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한테 행하신 기막힌 카이로스 시간들을 기억하고 절기로 지키면서 그 시간을 더 의미 있게 우리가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카이로스 시간 많습니다. 연로하시면은 어른들을 찾아뵈면은 늘 똑같은 말을 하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매년 반복하는 그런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그분에게는 카이로스예요. 그러니까 그분에게는 너무너무나 소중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만나면 그 이야기하고 만나면 그 이야기하고 만나면 그 이야기하고 합니다. 저도 설교할 때 간증을, 제가 예화를 들 때마다 제 이야기 중에 중요한 부분은 여러분 두 번, 세 번 들은 것들 많을 거예요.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는지, 제가 어떻게 신학교 가게 되었는지, 제가 어떻게 또 음성을 듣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 몇 번씩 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게 나에게 굉장히 중요한 카이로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처럼 이번 또 새로운 교회력이 시작이 되었는데, 이번 교회력 한 해 동안에도 이 크로노스 시간 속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카이로스 시간들이 많이 많이 넘쳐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예, 현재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이 욥기의 주인공 욥도 카이로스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욥의 이름조차도 그런 사람이에요. 욥의 이름이 뜻이 바로 그 아버지가 어디 계십니까? 라는 뜻이에요. 욥 해가지고 바로 그 아버지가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간절히 찾고 기다리는 이름 자체가 그래요. 그래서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 설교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욥이 욥기 19장 25절 통해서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고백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 위대한 고백, 우리 화면을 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아멘. 욥은 대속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땅 위에 서시는 때, 그 카이로스 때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욥의 친구들이 기다리는 하나님하고 그 다음에 욥이 기다리는 하나님하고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묵상해 보신 분 아시겠지만은 많은 부분은 비슷한데 한 사람은 조금 더 알고 있고 한 사람은 조금 더 모르고 있어요. 그 작은 차이가 인생을 바라보는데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작은 차이가 자기 인생을 바라보는데 얼마나 큰 차이를 나타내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좋을지 오늘 욥을 통해서 많이 배우고 성찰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먼저 욥의 친구들이 기다리는 하나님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어떤 하나님을 기다리고 있을까? 2절과 3절입니다. 2절 3절 시작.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는 자가 누구냐? 자, 여기 친구들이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고 계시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아래로 베풀어 주고 계세요. 그래서 주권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통치 권한입니다. 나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나의 모든 것을 결정하시는 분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 바로 주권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주권이 있다. 그 다음에 그런 주권을 가지시기 때문에 위엄이 넘치신다. 그 앞에 감히 누가 설 수 있으랴 할 정도로 위엄이 넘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화평을, 그 위엄, 주권과 위엄을 가지시고 이 땅에 평화가 임하도록, 이 땅에 평강이 임하도록 그렇게 통치하고 계신다. 참 멋있는 고백 아닙니까? 그죠? 욥과 함께 공통적으로 고백하는 그런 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고 계시고 평강을 이 땅에 만들어가고 계신다. 그 다음에 3절에 보시면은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하나님의 군대가 이렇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엄청난 능력을 가지시고 계신다. 그 다음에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는 자가 누구냐? 이 광명이라는 것은 큰 빛을 말하는 거 아니에요? 골고루 온 땅에 비추니까 이 광명을 피할 자가 아무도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위대한 군대와 같이 능력을 가지시고 모든 사람을 비추시며 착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다 돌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교회에 나오든 교회를 안 나오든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보고 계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는 이 친구들이 이 하나님의 이 모습 때문에 자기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한번 봅시다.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지 이상하게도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그런 인생관, 인간관이라 할까요? 약간 조금 좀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4절부터 6절이거든요. 4절부터 6절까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자, 앞에 하나님 고백은 너무너무 좋고 좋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 4절부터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의롭지 못하다. 하나님께서 위엄과 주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광명을 가지고 비추어 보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의로운 사람이 하나 없다는 거예요. 지가 주인처럼 자기가 주권을 가지고 살아가죠. 화평을 만드는데 자꾸 불화를 만들고 살아가죠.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이 없다는 것이 대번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여자에게 난 자가 똑같은 말이죠. 사람이 여자에게 난 자 아니겠습니까? 의롭다 못하다는 것은 깨끗하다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만큼 또 그러냐. 자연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태양빛과 같은 하나님의 눈에는 달빛도 그건 빛도 아니고 그 다음에 별빛도 그건 빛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비추시면 그 모든 빛들이 다 사라지는 것처럼 그렇게 아무것도 아닌 존재다라는 것을 얘기하는데 문제는 마지막에 6절 아닙니까? 6절 하물며 갑자기 그렇게 말해놓고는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요 6절 말씀이 중요한데 이 고백은 어떻게 보면은 참 겸손한 고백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야, 그래. 우리가 뭐 잘난 게 있어 하나님 앞에 선다면은 이처럼 우리는 참 쓸모없는 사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겠습니까? 또 자기를 굉장히 낮추는 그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나를 낮추는 모습. 내가 내 안에 불의와 부정함이 뼈저리게 느껴지고 후회함이 느껴지기 때문에 탄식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탄식이 나오니까 나는 구더기 같은 사람이고 나는 벌레 같은 인생입니다. 나는 전적으로 타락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게 요만큼도 없습니다 하고 하는 굉장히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모습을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더 감사하고 하나님을 더 높이 찬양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닐까 한 생각이 듭니다. 이런 우리가 잘 아는 찬양 중에 세상에서 방황할 때라는 찬양이 있어요. 아시죠? 우리 1절 다음 화면을 보면서 우리 왜냐하면은 그 앞에 6절에 벌레라는 그 말을 자기 고백처럼 담아서 만든 찬양이에요. 그래서 이 찬양 한번 같이 불러보면은 그 의미가 깊이 와 닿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세상에서 방황할 때 나 주님을 몰랐네. 내 맘대로 고집하며 온갖 죄를 저질렀네.
예수여 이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벌레만도 못한 내가 용서받을 수 있나요? 네, 이게 벌레에 비하면은 벌레와도 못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참 맞는 말 아닙니까? 벌레는 방황하지 않는데 나는 주를 떠나서 방황했던 삶을 살았어요. 벌레는 고집하거나 온갖 죄를 저지르지 않는데 나는 그렇게 온갖 죄를 저지르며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벌레맛도 못한 것이죠. 그래서 벌레맛도 못한 내가 감히 주님 앞에 용서받으려고 하느니 민망하긴 하지만은 그래도 나를 위해 죽으셨으니 주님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진실한 고백이 여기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말씀을 이렇게 이해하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욥의 친구들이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상이라는 이 말을 할 때에 이거는 절대 겸손한 고백이 아니었다는 게 문제예요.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놓고 하는 고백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지금 욥을 정죄하고 욥을 비웃는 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실제로 욥에는 온몸에 종기가 났어요. 몸에 구더기 같은 벌레들이 막 들끓고 있는 상황이 되었어요. 실제 욥을 가리키고 하는 말입니다. 나 자신을 그렇게 보면은 이게 굉장히 겸손한 신앙의 고백이 되는데 다른 사람을 그렇게 볼 때에는, 지적할 때에는 이건 절대 겸손한 말이 아니고 멸시하고 비웃는 말이다라는 것이에요. 사람을 멸시하고 비웃는 말로 이것을 쓸 때에는 이거는 믿음의 고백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욥은 이 친구들의 말을 듣자마자 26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26장 2절 말씀 화면을 보면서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이제 아시겠죠? 친구들이 욥을 도와주거나 구원하여 주기 위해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좋은 말씀을 가져다 와놓고는 결국은 뭘 하기 위해서 욥을 정죄하고 욥을 저주하고 욥의 인생을 비웃기 위해서 그 말씀을 사용했다는 것이 이게 지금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이게 좋은 표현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께서 군대를 이끌고 오시고 큰 광명을 비추셔서 욥을 그냥 제압해 버리시는 거예요. 까불지 마, 욥. 니 너무 잘난 척해. 너 군대 같은 하나님께서 오셔서 너를 꽉 쥐어 잡으시고 너의 태양빛과 같은 광명을 비추셔서 네 구석구석 구석에 숨어 있는 큰 죄악들을 다 밝히 드러내서 네가 죄인이라는 것을 틀림없이 드러낼 것이야. 그러므로 너는 구더기 같은 인생이고 벌레 같은 인생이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이게 욥을 형편없는 사람, 가치 없는 인생이라고 빨리 회개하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는 말이라는 것이에요. 욥의 이 친구들이 비웃는 말에 욥은 낙담하지 않습니다. 그 말에 주저앉지 않습니다. 그들이 만들어 놓은 이 인생관 프레임 속에 자기가 갇히지 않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하면서 거기에 주저앉지 않는 욥의 모습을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먼저 자기가 만나고 있고 기다리고 있는 하나님을 그 친구들 앞에서 진실하게 숨김없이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27장 2절 3절 말씀이요. 27장 2절 3절 시작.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자, 욥은 먼저 얘기합니다. 그래, 너희들이 나를 구더기 벌레 취급하는데 그렇게 말하는 이유를 내가 알고 있다. 하나님께서 주권과 위엄을 가지고 계셔서 나를 치시는데 나에게 재앙으로 치시고 나에게 고통으로 치시고 질병으로 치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너희 말대로 나를 군대처럼 물리치시고 나를 괴롭게 하시는 건 맞아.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는 건 맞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고백이에요. 그렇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치신다고 해서 내가 벌레 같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3절입니다. 나의 호흡은, 내 이 호흡은 하나님의 숨결이다 라는 것을 고백해요. 하나님의 숨결이다. 여러분, 하나님은 흙으로 사람을 빚어 만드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하나님의 숨결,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니 살아있는 존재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영이 숨쉬는 이 호흡을 우리가 가지고 있고, 여전히 내가 숨쉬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살리시고 기동하고 움직이고 살려주고 계시는 것임을 나는 알고 있고, 내가 비록 하나님 앞에 재앙과 고통을 당했지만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이다. 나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이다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존귀함과 위험함을 아는 이 욥은 자기 생애를 비웃지 않습니다. 비웃지 않아요. 매우 값지게, 매우 가치 있게 자기 인생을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구더기 벌레처럼 하나님의 숨결과 하나님의 형상이 없는 존재처럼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욥의 인생관을 한번 들어봅시다. 4절부터 6절까지입니다. 욥의 자아관, 가치관, 인생관입니다. 4절부터 6절까지 시작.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아멘. 불의와 부정으로 가득한 세상에 살지만 그래도 욥은 하나님의 숨결을 마시고 있는 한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겠노라고 굳게 다짐합니다. 구더기 같은 벌레로 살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끝까지 살아낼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내 입술에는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고 내 혀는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고 그렇다고 너희가 말한 그것도 옳다고 말하지 않을 것이며 나는 죽기 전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라도 내 이 온전한 믿음은 하나님 앞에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게 가장 깊이 다가온 말씀인데 마지막 고백입니다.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않겠노라. 나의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겠노라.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비웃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얼마나 내 인생을 비운지 모릅니다. 죽고 싶다. 망할 내 인생. 얼마나 자기 인생을 비웃고 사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숨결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하게 만들어 주셨는데 나는 내 인생을 비웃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모습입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 다시 한번 바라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바르게 살아갈 것이다. 온전하게 살아갈 것이다. 끝까지 그렇게 다짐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참다운 모습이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고백을 듣자니 또 찬양이 하나 떠올랐어요. 여러분 찬양 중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라는 찬양이 있어요. 다음 가사를 보시면서 이것도 한번 같이 한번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부르겠습니다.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신 주 하나님, 우리 위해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사랑에 주 하나님을 사랑해. 나는 하나님 형상 따라 지음 받은 몸이니 이 몸을 주께 바치리. 항상 내 생활 중에 주를 부인하지 않으면 내 주를 섬기렵니다. 아멘. 예, 너무 낮게 불러서 여러분 요 찬양을 보면은 마치 욥의 고백을 마음 속속히 아는 사람처럼 그렇게 가사를 만들어서 이 찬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욥의 인생관, 욥의 가치관, 욥의 인간관, 욥의 세계관이 여기에 다 담겨져 있는 찬양 같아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림절에 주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이 말한 것처럼 벌레만도 못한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죄인을 직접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구더기와 벌레이기에 찾아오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숨결이 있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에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서 더 이상 구더기 벌레처럼 살지 말고 하나님의 숨결이 숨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도록 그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찾아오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기다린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사람으로 더 나아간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비웃지 아니하시고 나의 존엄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나를 살리기 위해서 자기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기까지 할 정도로 우리를 존귀하고 보배로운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모습이다라는 사실을 우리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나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욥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내가 내 생애를 비웃지 않고 온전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의 가장 존엄한 모습이에요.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의 가장 존엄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욥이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욥처럼 우리도 재앙과 고통에 신음하며 탄식할지라도 우리는 구더기 벌레 같은 사람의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숨결이 지금도 숨쉬고 있고 존귀하고 존엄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이런 인간관, 세계관을 가지고 이 대림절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